자, 반갑습니다. 신경진입니다. 자, 우리가 지난 3장에서, 그죠? 이제 텍스트 관련된 태그들에 대한 이론적인 내용을 좀 배웠는데요. 실제 우리가 한번 그 내용을 <clears throat> 직접 실습을 하면서 익혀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죠. 자, 먼저 아시다시피 이제 우측에 이렇게 우리가 뭐 HTML 작업 폴더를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합니다. 자, 이렇게 폴더를 만들고 우리가 여기다가 F2번을 누르면, 아이고, 요거를, 자, 폴더명을 우리가 바꿀 수가 있는데, 자, 파일명 변경이 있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자, 3장 하고, 그리고 뭡니까? 우리가 HTML 구조, 그죠? HTML 기본 태그들이라고 할까요? 기본 태그, 이렇게 해주고, 그리고 나서 여기에다가 이제 우리가, 자, 컨트롤 N을 눌러서, 자, 저장을 해주도록 하죠. 기본 태그다, 그죠? 여기에다가 이렇게 해서 ex 해서 01.html 이렇게 우리가 저장을 해 줘야겠죠. 그리고 난 다음에, 자, 요거는 필요 없으니까 닫고요. 자, 요렇게 해서, 자, 느낌표 하나 하고, 그리고 탭 키를 딱 이용하면 만들어지는 걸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여기서 이제 개요로 바꿔도 상관없고요. 자, 요렇게 됐으면 이제 우리가 제일 처음에 봤던 게 너무나 뭐 2장부터 1장부터 제가 한 번씩 했던 건데, 그냥 h1 태그 한번 보죠. 자, 제목 태그를 이용을 해서 여기에다가 우리가 프로그램 언어의 종류 뭐 이런 형태로 해서 여기에다 이제 p 태그를 이제 한번 주려고 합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 p 태그에 들어가는 거는 상당히 내용이 이제 길어질 것이니까요. 우리가 자, 이렇게 네이버에 들어가서 그냥 C 언어 이렇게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이렇게 C 언어 하니까 뭐 강좌만 나오고, 그죠? <laughs> 아무튼 이렇게 클릭을 해서 들어가면 요렇게 이제 나온다, 그죠? 그래서 요거를 우리가 쫙 긁어서 그대로 복사해서, 자, 여기에다가 p 태그 안에다가 이렇게 넣어줍니다. 넣어주고, 자, 요거는 이제 필요 없으니까 이렇게 놔두도록 하죠. 그리고 나서 p 태그를 이렇게 맞춰주고 또다시 우리가 여기서 p 태그를 하나 만들어 주는데 이번에도 역시 이제는 자바라고 할까요? 자바 이렇게 만들어서 자, 역시 여기다 클릭을 해서 그냥 너무 많은 내용이 있으니까 됐고요. 요 정도만 해서 자, 다시 뭐 여기에다가 붙여넣고 그리고 이렇게 내려서 한 요 정도로 이렇게 만들어 주도록 하죠. 자, 요렇게 해서 만들었다. 그러면 이제 컨트롤 Alt P를 한번 우리가 실행을 해보면 자, 어떠한 자, 요렇게 이제 하나의 단락, 그죠? P 태그를 이용한 단락이 이제 이렇게 글자가 나온다, 그죠? 물론 이 브라우저의 크기에 따라서 이렇게 줄어들면 자, 이렇게 나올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맞나요? 자, 요런 게 이제 우리가 P 태그를 우리가 이용을 하고 H1 태그, H 태그를 이용을 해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텍스트만 이용을 해서라도 이러한 웹페이지를 구성을 얼마든지 할 수가 있겠죠. 물론 우리가 여기서 프로그램 언어의 종류 이래 놓고 여기다가 H 뭐 3 태그를 하나 써서 여기에다가 C 언어 이렇게, 그죠? C 언어 적고 이거 그대로 복사를 하셔가지고 여기에다가 이제 여기에서는 자바라고 이렇게 자바 이렇게 했어요. 그러면 이렇게 변하죠. 자, 이거는 소제목이 되겠죠. 그죠? 이러한 형태로 여러분들이 적절히 이용을 해도 설명하는 그런 페이지는 충분히 여러분들이 만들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죠? 자, 이렇게 해서 요 부분은 좀 알아봤고요. 자, 그래서 요렇게 p 태그하고 제목 태그하고 같이 여러분들이 연동을 해서 사용한다면 충분히 설명 페이지나 이런 걸 만들 수 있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또 다른 예제를 한번 해볼 건데요. 자, 컨트롤 N을 눌러주시고, 자, 컨트롤 S 해서, 자, 역시 세 번째 폴더에 들어가서 ex02.html을 만들어 줍니다. 그죠? 자, 요렇게 만들어 주고, 자, 요렇게 해서 탭 하면 되죠.
자, 그리고 우리가 이번에 좀 살펴볼 거는 우리가 왜 이거 기억하시죠? 우리 이탤릭체. 자, 예를 들어서 I 이렇게 했어요. 그리고 나서 여기다가 내가 h1, 아이고, A, 아이고, h1 해서 안녕 이렇게 하면 된다고 했습니까? 안 된다고 했습니까? 이거는 글자의 모양을 이렇게 하는 건데, 이거는 글자 태그 웹표준에 위반이 된 거다라고 말씀드린 바가 있는데, 실행을 한번 해보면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 우리가 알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나오기는 나와요. 그죠? 그런데 이거는 웹표준에 위반이 되는 거예요. 위반. 알겠죠? 그래서 이렇게 쓰진 않는다 이거죠. 아래는 뭐라고 할까요? 아래 주석으로 적은 내용은 뭡니까? 웹표준에 위반이 되는 거다. 웹표준 위반이 된다. 그 이유는 말씀드린 바대로 모양 태그 안에 이런 제목 태그나 문단 태그를 넣으면 안 돼요. 절대적으로. 아시겠죠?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먼저 h1 태그 안에 우리가 지금까지 일반적으로 자, 이렇게 했어요. 안녕하세요. 이런 형태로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라고 이렇게 일반적으로 우리가 이렇게 했어요. 그런데 그렇게 되면 이거는 그냥 제목 태그로 나오겠죠. 근데 여기에서 내가 자, 한번 실질적으로 <coughs> 한번 실행을 한번 해보면, 있네요. 자, 같이 보면서 하도록 하죠. 자, 요렇게 나왔다, 그죠? 이게 h1 태그라는 사실은 이제 너무나 잘 아시고, 근데 여기에서 내가 여러분들이, 저나 여러분들이 여기다가 자, B는 bold의 약자입니다. 그죠? 배웠죠? 자, bold 해서 여기에다가 이렇게 하고 이러면 자동으로 들어가죠. 그죠? 확인을 해봐요. 그리고 나니까 별반 크게 차이가 없죠. 왜냐? h1 태그 자체는 제목 태그이기 때문에 자, 이걸 두 개를 하나 만들어 가지고 위에는 bold 태그를 안 주고 그냥 이렇게 받는 거 하고, 이 bold를 넣는 거하고 차이점을 한번 보도록 합니다. 별로 차이가 없습니다. 그 이유는 h1 태그가 bold까지 속성을 지니고 있기 때문에 그러한 것이죠. 그런데 이제 요거를 복사를 해서 여기다가 이제 i를 넣어주려고 해요. 이탤릭체. 아시겠죠? 그래서 여기에다가 i를 이렇게 넣어줬습니다. 그러면 어때요? 이렇게 기울어져서 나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맞나요? 자, 그 다음에는, 이것도 왜 열이 안 맞죠? 예. 요렇게 복사를 해서, 이번에는 h1 태그 안에, 이제 여기에서는 small, 우리 작게 나타낸다라는 그러한 내용이었죠. 그죠? 그래서 small을 이렇게 넣어 봅니다. 넣어 보니까 어때요? 이렇게 h1 태그는 요런데 거기에 small을 넣으니까 마치 뭐 h3 태그, 2 태그 정도의 수준이 나온다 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이거를 더 복사를 해서 우리가 내려서 이제 small을 쓰지 않고 여기다가 small은 안 쓸게요. 자, 그래서 여기에다가 반갑습니다를 제가 뭡니까? 이 첨자, 아래 첨자로 한번 나타내 보려고 해요. 그래서 sup라고 우리가 이렇게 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요거를 이제 잘라 가지고 여기에다가 우리가 넣어주면 확인을 해봅니다. 어때요? 자, 요렇게 값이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죠. 아래 첨자처럼. 그럼 반대로 이제 위첨자를 갈라 그러면, 자, 요렇게 해서, 아이고, 요렇게 해서 우리가 서프가 아니고 sup였다. 그죠? 수프. 그죠? 수프 이렇게 넣어주면 되고, 자, 요거 지우고 짠 이렇게 하면 만들어지죠. 그래서 보니까 이번에는 위로 이렇게 나왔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거는 우리가 앞으로 표식을 할 때 어떠한 문장을 만약에 이렇게, 자, 뭐 예를 들어서 로그 이렇게 했어요. 그리고 나서 여기에다가 뭐 이제 아래 첨자를 주기 위해서 sub를 줘가지고 여기다가 괄호 열고 x 이렇게 우리가 만약에 줬다고 치죠. 그러면 로그 x는 뭐 10이다. 뭐 이런 형태로 우리가 나타내 주고 싶어. 그러면 이거를 보면, 자, 여기 보시다시피 아래 첨자로 딱 들어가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그죠? 자, 요럴 때 우리가 유용하게 쓸 수가 있겠다라는 그런 내용이죠. 자, 그 다음에는 자, 우리가 이런 경우도 있었죠. Ins insert라고 해서 우리가 한번 써보도록 하죠. 이거 복사해서 그대로 여기에 갖다 놓고, 자, 여기에다가 하지 말고 ins 이렇게 주고, 그죠? 그리고 나서 여기에서 ins를 주면, 자, 어떠한 결과가 일어나는지 보세요. 자, underline이 생겼다, 그죠? 그래서 이 부분이 바로 underline에 해당하는 게 바로 insert의 약자인 ins가 될 거고요. 그리고 우리가 <coughs> 봤던 게 바로 delete가 또 있었다, 그죠? Delete는 취소선이 우리가 생겼다, 그죠? 그래서 delete del 이렇게 쳐볼까요? Del. 자, 이렇게 한번 해보죠. 이렇게 하니까 여기에서 delete 하니까 별 내용 아무것도 안 나와요. 그죠? 그래서 이 delete를 쓰지 말고 del이라고 쓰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하면 이제 어때요? 취소선이 생긴 거예요. 취소선. 그죠? 글자에 취소선이 이렇게 쫙 생겨버렸어요. 맞습니까? 자, 이렇게 우리가 여러 가지, 일단 여러 가지는 아니지만은, 자, 요거는 bold는 뭡니까? 자, h1 태그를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만들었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된 거고요. 이거를, 자, 우리가 또 하나가 있었죠. 뭐가 있었어요? 자, 이제는 이거를 쭉 드래그를 했어요. 아, 제가 여기다가 좀 적어 놓을게요. 자, 여기에서 B는 굵게, 그죠? 그리고 뭡니까? I는 이태 기울임체, 기울임, 그죠? Small은 뭐예요? Small은 작은 글자, 그죠? 작은 글자. 그리고 Sub는 뭡니까? 아래 첨자가 되고, 그죠? 그 다음에 뭡니까? 여기에서 우리가 sup가 있었죠. 그죠? sup. 자, sup를 해서 이거는 우리는 뭡니까? 위첨자가 되더라라는 것이죠. 위첨자, 그죠? 그리고 이제 이거는 했고요. 그 다음에 ins, ins는 뭡니까? 우리가 밑줄, 그러니까 underline이 되겠고, 그죠? 그 다음에 del은 뭡니까?
취소선이다, 그죠? 취소선 이렇게 여러분들이 보면 될 것 같네요. 자, 그런데 왜 이렇게 제가 구분을 짓느냐 하는 것은 당연히 우리가 지금 h1 태그 안에서 지금 다 사용을 했죠. h1 태그를 다 지우고 이제 한번 테스트를 같이 한번 해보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이거를 그대로 복사를 합니다. 복사를 하고, 자, 여기에다가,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HR이라는 태그 있죠. 수평선 나타내 주는 거, 그죠? 자, HR, 아이고, 를 태그를 이렇게 넣어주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이걸 갖다 붙입니다. 갖다 붙이는데 여기서 이제부터 h1 태그를 다 지우도록 할게요. 이렇게, 자, 이렇게 요것도 지우고, 요것도 지우고, 그리고 요것도 지우고, 이것도 지우고, 예, h1 태그는 다 지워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것도 지우고, 그리고 이건 아니니까, 자, 요렇게 지우고, 이것도 지우고, 아이고, 그죠? 예, 지우고, 그리고 h1 태그 이것도 지우고, 지우고, 그리고 끝에서도 역시 지워줍니다. 자, 이렇게 되면 과연 어떻게 될까요? 한번 잘 보시기 바랍니다. 자, 봤어요. 자, 어떻게 됐어요? 이까지 수평선까지 나타났다, 그죠? 그런데 밑에 h1 뭐, 아, 이 h1은 또 내가 또 안 지웠나요? h1이 어디 있죠? h1 태그를 제가 다 지웠는데요. 로그 아, 이제 제대로 되네요. 자, 요렇게 되어 있으니까 이 전부 다 지금 줄바꿈을 안 해서 이런 일이 일어나죠. 그죠? 우리가 줄바꿈을 해주는 태그 뭐였던가요? 아, 요거를 또 제가 안 지워, 아니군요. 자, 줄바꿈은 BR이다. 그죠? 그래서 BR 이렇게 해줘야 이제 차이점이 없죠. 왜냐면, 자, 이거는 우리가 BR을 주지 않았어요. 그죠? 왜 그러냐면 h1 태그는 제목 태그이기 때문에, 자, 우리가 실행을 한번 해보면 얘는 이걸 다 먹고 있어요. P 문장처럼, 그죠? 다 먹고 있는데, 먹고 있으니까 얘는 뭐예요? 영역을 먹고 있으니까 끝까지 먹고 있기 때문에 얘는 그냥 이렇게 자동으로 BR 속성까지 들어가 버리는 거죠. 그런데 이거는 우리가 전부 다 텍스트로만 기입을 했기 때문에 BR을 적어주지 아니하면 어떻게 된다? 그냥 다 갖다 붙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줄바꿈 태그를 넣어줘야 된다. 그게 뭔데? BR 태그라는 내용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우리가 넣어주면 얘가 알아서 이렇게 됩니다. 얘도 넣어줘야 되겠죠. 자, 이렇게 넣어줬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새로 고침 한번 해보니까 어떻게 됐어요? 안녕하세요. 뭐 이렇게 이제 싹 다 줄바꿈이 돼서 위에 거랑 차이가 있죠. 맞습니까? 자, 요러한 형태로 여러분들이 요거는 봐봐요. 자, 이거는 지금 여기에 지금 영역을 차지하고 있나요? 얘처럼 안 하고 있죠. 얘도 안 하고 있어요. 이해됩니까? 이거는 이제 나중에 뒤에 가면 우리가 배치할 때요. 이거는 이렇게 텍스트 형태로 우리가 만들어내 나갈 수 있고, 이거는 이제 쭉 이가 표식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자리를 먹고 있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에 대해서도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된다는 것이죠. 아시겠습니까? 자, 그래서 이렇게 해서 우리가 H 여러 가지 몇 가지가 좀 나왔죠, 그죠? 여기에서 small도 나왔고 italic도 나왔고 bold, 그리고 첨자 관련된 거, 그리고 underline, 그리고 delete까지 <coughs> 취소선까지 우리가 한번 살펴봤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다음 이제 강의 시간에는 우리가 이제 HTML에서 나오는 뭐 여러 가지 좀 특수 문자들도 좀 있긴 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하나 이용을 해가지고 해보도록 할게요. 알겠죠? 자, 지금까지 강의 들어주신다고 수고하셨고요. 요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알아두셨다가 외울 필요 없습니다. 그죠? 외울 필요 없고 필요하면 아, 이런 거 해봤지 하면서 한번 찾아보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 아, 그때 했구나. 그렇게 여러분들이 공부를 해 나가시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아무튼 지금까지 강의 들어준다고 고생하셨고 저는 다음 실습 강의로 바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